예, 사천에서 업무를 마치고 잠시 지나가다가 갯벌 바닷가에서 잠시 힐링해 봅니다. 영상이 아름다워서 잠시 차량을 세우고 주차해 놓고 아름다운 영상을 바다를 한번 바라봅니다. 아, 갯벌 멋지죠. 아, 이 바다가 저기 좀 갯벌이 어, 자, 영상이죠. 응? 어, 이 바다 지금 갯벌입니다. 갯벌. 아, 이게 반가워요, 반가. 아, 이게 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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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. 이게 어, 놈들 자, 걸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완전히 뭐, 어, 야, 네, 한번 걸어 내려가 봅니다. 어. 저도 이거, 예? 상당히 어. 자, 그리고, 오, 마이가 창공날개님 반갑습니다. 여기 사천입니다. 사천, 사천. 어, 일 마치고, 어, 제가 잠시 한번 걸어봅니다. 아, 좋네요. 포토존, 어이, 포토존, 어, 화터문을 통과해야 돼. <laughs> 자, 좀 치고 좀, 화터문, 좀, 좀 소리 안 나네. <laughs> 자, 갑시다. 아, 좋네요. 어, 아유, 돌아가고. 아, 저도 잡고 있고요. 어, 네. 제사님 반갑습니다. 방향이 돌아가고, 예. 아, 갯벌 참, 오, 저, 어, 하네요. <laughs> 대박입니다. 이기저리. 아, 갯벌 참. 네?
그런데, 어, 저기 잡고 싶네요. 저게, 갯벌. 장난 아닙니다. 어, 다 좋네요. 오, 기 잡았네, 기, 기. 기를 잡았어, 기를. 아, 자, 제사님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좋네요. 좀 먼저, 앉, 아, 다. 아, 보이질 않네요. 네, 최선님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아, 뭐, 아, 좋네요, 이래. 물 들어오면, 물 들어와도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. 갯벌이. 기, 기, 기. 오. 기가 있나. 저 기 있죠? 저 기 있죠? 이. 예? 예. 아, 야, 기가 막히네. 우유, 오, 귀, 귀, 귀. 귀 보세요, 귀. 오우, 귀 어디 갔냐. 야, 귀, 어?
아, 이게 처음 와봤는데요. 와, 좋네요. 어, 처음 와봤어요, 이게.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아, 이뻐요, 저는. 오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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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어, 야, 오늘도, 오, 아, 이뻐요. 잘생겼어요. 너무 잘생겼, 오, 잘생겼죠. 아, 말도 잘 들어요. 오, 잘, 잘생겼죠. 오, 잘생겼습니다. 오, 이야, 너 한 인물 한다. 어? 한 인물 해. 오, 야, 오, 너무 잘생겼어. 괜찮아, 괜찮아. 나쁜 사람 아니야. 오, 잘생겼어. 야, 너 더 이쁘다. 야, 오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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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어, 안녕. 어, 말도, 말 잘 들어요. <laughs> 예. 어우, 잘생겼어요. 예. 야, 음. 와, 자, 우리 아빠하고, 아, 딱 나오시네. 자, 아름다운, 야, 야, 보입니다. 오, 재미야, 하미, 그래서, 야, 좋아요, 좋아. 아, 자, 자, 오, 예. 화면이 안 보여? 화면. 어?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아름다운 낭만의 해변이. 예. 와, 간변. 어, 요, 요, 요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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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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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, 돌아, 돌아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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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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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오, 이야. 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. 어. 아, 역시 죽입니다.
어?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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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아. 오우, 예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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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재미, 가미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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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어이, 저, 저, 저. 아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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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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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멋집니다. 아, 저기 잡는 분도 있고, 어, 저기 있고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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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아이고야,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자, 보자, 보자, 보자. 이야, 뭘 잡으시나, 보자. 어, 저, 저, 야. 어, 이야, 좋아요, 좋아. 자, 갯벌. 오, 어우, 힘들어. 어우, 힘들어. 자, 아이, 힘들어. 아유, 아이, 힘들어. 아이, 아이, 힘들어. 아이, 힘들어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힘들어. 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자, 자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힘들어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오, 힘들어. 아, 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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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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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자, 어우, 어우, 아유, 아유, 힘들어. 어우, 아이, 아유, 아유, 힘들어. 아, 그렇지. 아유, 힘들어. 자, 불안개비라, 그렇지. 아이고, 아. <laughs> 자, 바람개비 보면서 갑니다. 어, 재미야, 하미. 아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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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아, 아, 소리 돌아야, 돌아, 돌아. 자, 에? 돌아. 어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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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빙글빙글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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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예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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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아, 자, 예, 아름다운 것이에요. 야, 아름다운 것. 아름다운 것입니다. 자, 돌아, 돌아, 돌아. 아, 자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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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. 어, 돌아, 아, 돌아, 자, 아요, 돌아, 돌아, 야, 딴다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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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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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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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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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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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트, 어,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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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들리죠? 하트의 종소리. 하트. 하트. 젠틀맨이야. <laughs> 젠틀맨. 어, 하트. 어, 좋아, 좋아. 아, 하트. 아, 하트 통해서. 하트를 통해서. 어, 오, my heart. 자, 하트를 통해. 오. 어, 좋아, 좋아. 예? 자, 거북선 최초, 어, 출전 사천이죠. 오케이? 예. 출전하라! 어, 어, 풍차도 돌아가고, 예? 어, 풍차도 다 돌아가고, 핸들도 있고, 어. 하, 집에 가, 집에 간다, 이제. 어. 어. 자, 여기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, 자, 함께 해주신 여러분, 바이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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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틀맨, 젠틀맨님, 제이미, 제사님, 어, 메리스키치. 바이바이, 바이바이. 바이바이, 바이바이. 앵크. 어이, 그.